로카 해가지고 다 봤어요.
예, 예,
로카를. 어? 그 로카, 로카물을 가지고 부대 내에서 그 방영을 했어.
어, 어, 예,
어? 방영을 그걸 다 보거든. 어? 뭐, 이, 그, 이, 이, 대검 가지고 뭐, 막, 이 여자 배 쑤시고 말이야.
예, 예, 예,
어? 그런 걸, 그, 그 다 방영을 해요. 그러니까, 야, 저게 우리는 실제 그때 저게 저렇게 할 수 있겠는가, 한국에서.
예, 예.
예. 그래 했댔는데, 요거는 전부 다 쇼란 말이야.
음, 음,
어? 전부 쇼. 그리고, 그, 여기 이, 이 들어왔던 아이들이, 여기 왔던 아이들이 이제 그 후에 와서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어? 그, 거의 뭐 자기네가 뒤에서, 어, 어, 쏘고, 그래 하고 처음에 이게 확 이렇게 나올, 놀라 하니까 뭐 선동이 필요하잖아.
음, 음,
사람 죽어야만 피를 봐야, 어, 미친단 말이지.
음,
그래서 그걸 조작하기 위해서 이제 조공국 아들하고 같이, 어? 그걸 시행을 했던 거지.
음,
그래 해가지고 야이들이 와서 무기고 뭐 뭐 이거는 벌써 북한에서 다 장악을 해가지고 지령을 다 줬어. 여기서 올려보내고 저쪽에서 어느, 어느 손은 어디 어느 손은 어디 이거 쭉 해서 다 해서 저별로 임무 줘서 때려버렸어.
음. 그렇지. 임무를 다 줬죠.
응, 다 줘가지고 내려버렸어.
네, 네.
아, 여기.